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사십 장입니다. 유월 십일 예레미야 사십 장을 읽는 날인데 사십 장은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그리 길지 않으므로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백십칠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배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사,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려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예레미야 삼십구 장에서는 유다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이 예언되었는데 그 심판이 진짜로 일어난 예언이 실현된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죄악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예고하셨는데 그것이 실제로 바벨론에 의해서 실행된 것입니다. 약 십팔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이 포위당했다가 그것이 다 함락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성과 왕궁이 불탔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 엄중한 심판 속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또 사명을 주신 예레미야는 구원을 얻게 된 그 모습과 그리고 그 예레미야를 도왔던 구스 사람 에벳멜렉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심판 중에서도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 그리고 이어지는 사십 장 그리고 사십오 장까지는 그 심판이 실현된 이후에 남아있는 백성들 가운데 나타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십 장에서는 <clears throat> 이 멸망당한 그 땅에 총독을 세우고 또 예레미야가 함께 그곳에 남게 된 그 사실들을 말하고 있는데, 내용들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십 장 일 절에서 보시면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분명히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혀 있다가 왕의 그런 선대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왕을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예레미야가 풀려나게 되었는데, 여기는 다시 포로로 끌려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가라고 할 때 그 혼란한 상황 속에 전쟁 포로를 끌려가는 중에 이 사람이 예레미야인지 아닌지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그 풀려났던 예레미야를 다시 붙잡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끌려가다가 가만히 보니까 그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은 예레미야고 왕에 의해서, 왕의 명령에 의해서 풀려나서 어디든지 원하는 곳으로 가도록 했는데 다시 붙잡혀 가는 것을 보자, 아, 이것이 잘못됐다 생각하여서 그를 다시 풀어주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령관이 예레미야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하냐? 이 절 삼 절 보시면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그 말을 그 사령관에게 똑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성이 무너진 것은 국력이 모자라서도 그냥 어쩌다 보니까 세력이 약해져서 그냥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이다. 예레미야가 그 말씀을 듣고 계속적으로 선포하고 있는데 유다 사람들은 전혀 믿지 않고 있는데 오히려 이방 사람이 바벨론의 사령관, 바벨론 왕도 알고 있고 또 바벨론의 사령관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멸망한 것은 국력이 모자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범죄하였기 때문에 심판하신다 하였는데 그것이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 이 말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이유, 죄로 말미암은 심판, 그 심판은 반드시 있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것을 알려준 이후에 너희가 아, 그 예레미야가 또 어, 잘못하여서 포로로 같이 끌려가다가 다시 풀려나게 되는데 계속 포로로 끌려갈 건지 아니면 다시 남을 건지 그것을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 절 보시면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clears throat> 사슬을 풀어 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로 가는 것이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했습니다. 바벨론 왕이 명령하였던 그것, 사령관이 그대로 잘 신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어떤 것을 선택해도 그대로 다 들어줘라. 포로로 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살든지 어디로 가든지 그를 선대하고 해치지 말고 그가 결정하는 대로 두라고 이미 말했는데 사령관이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너가 원치 않게 그 군사들에 의해서 잘못 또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데 아, 내가 너 놓아줬다. 아, 포로로 그냥 갈 것인지 아니면 남을 것인지 어떤 것인지 선택한다. 근데 너가 만약에 포로로 같이 끌려간다고 해도 거기서 포로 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너를 잘 대해주겠다. 그곳에서 선대할 것이니 포로로 끌려가든지 아니면 그냥 남아서 이 황폐한 곳에 머물든지 마음대로 선택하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많은 양식, 양식과 선물을 주면서 갈 곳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때 예레미야는 처음의 선택과 같이 그 하나님의 감동하심과 또 사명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결단하는가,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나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했습니다. 처음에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감옥에 있을 때, 풀려날 때도 이 선택을 하였고, 다시 어떤 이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다가 다시 풀려났을 때도 다시 이 예루살렘에, 이곳에 남겠다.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가서 그 땅에서 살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는 포로로 끌려가는 선택과 그리고 남아있는 선택, 이 둘 중에서 왜 남아있는 선택을 했을까? 이것은 조금 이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스바로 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미스바라는 지역이 왜 미스바로 갔는가? 물론 아히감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미스바로 갔는데 이 미스바라는 지역으로 왜 갔냐라고 할 때 예루살렘, 그때 당시에 유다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당한 것입니다.
예, 성벽도 무너지고 그 안에 있는 왕궁과 집이 모두 불타버린 것입니다. 성전조차 제대로 예, 남아있지 않고 완전히 불타 없어버린 황폐하게 된 그 곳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은 수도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예전의 수도였던 미스바, 아주 교통의 요충지며 또 하나님을 섬겨, 섬기려고 했던 그 모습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갔던 그 미스바의 수도로 정해서 살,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있었는데 그에게로 가서 일을 하게 된, 같이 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 됐는데, 사반은 요시야 시대에 서기관으로 일했던 사람이고, 그의 아들 아히감은 그 요시야 시대 의인이자 지도자로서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들인 그다랴가 그런 모습들, 경건한 사람들의 모습들을 가지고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는데, 그 그다랴에게 가도록 하였는데, 또 그다랴에게 어떤 일을, 바벨론 왕은 모든 남아있는 사람을 다스릴 수 있는 총독의 권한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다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 그에게 위임하였담을 듣고 라고 하면서, 이 바벨론 왕은 남아있는 사람, 포로로 끌려간 대다수, 거의 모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고 남아있는 사람은 빈민, 노예, 그런 하찮은, 이른바 하찮은 사람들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도 다스릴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나마 지도력이 있는, 인정을 받고 있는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총독의 역할을 맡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예레, 예레미야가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다랴가 총독이 되었고 어느 정도 다스릴 권한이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그 그다랴 중심으로 모이게 된 것입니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다 포로로 끌려가니까 이곳저곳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들은 빈민이요, 천민이요, 또 노예 이런 사람들만 남아있는데, 그냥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포로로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 이곳저곳 숨어있던 사람들이 아, 그 그다랴에게 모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모였는가? 팔 절에서 보시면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배의 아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니 라고 하면서 이곳저곳 흩어져 있던, 숨어있던, 포로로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 에, 나타나지 않았던 사람이 이제 그다랴에게 모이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다랴의 밑에 수하에서 어느 정도 나라를, 큰 나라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람들이 모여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다랴는 그 모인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어떻게 말하냐? 구 절에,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 절 십 절 보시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였습니다. 이곳저곳에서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모여서 그 그다랴 밑에 모여들었는데 이 그다랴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무엇이라 말했는가? 나는 바벨론 왕을 섬길 것이다. 너희는 그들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을 섬기는 것이 너희가 살 길이고 우리가 해야 될 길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너희들이 먹을 것, 여름 과일들 잔뜩 모아서 우리가 살 길을 고안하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한 이후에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 그리고 이곳저곳에 아직도 숨어있던 사람들이 이곳저곳에 모여서 그 과일들을 가져와서 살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이제 폐잔병들, 남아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그나마의 국가 형태 또는 남아있는 사람들이 살 수 있는 형태를 갖추는 장면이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시면 그 모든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포로로 끌려갈 사람들을 다 끌려가고 이곳저곳 흩어졌고 또 숨어있던 사람들을 모여서 미스바에서 그다랴의 밑에 어느 정도의 형태를 가주어서 남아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이하 사십일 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인데 사십일 장 전에 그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어떤 얘기가 나오는가, 이것은 내일 이야기에 이어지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모여있는 사람 중에, 모인 사람들 중에 그다랴를 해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스마엘이니 그 사람을 죽이십시오라는 요하난의 조언을, 요하난이 그다랴에게 조언합니다. 그러나 요하난은 무슨 그런 일이 있냐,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잘 챙겨줘야 된다. 그런 거짓말 하지 마라. 그런 잘못된 정보 흘리지 마라 라고 흘려듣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는 진짜여서 그다랴가 이 이스마엘에게 암살을 당해 죽여버려, 죽임을 당해서 그나마 총독에서 어느 정도의 형태를 가져 국가를 유지하고 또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 모습들이 또 흩어지고 또 혼란스럽게 되고 또 그 남은 사람들은 또 애굽에 가게 되는 그런 또 혼란스러운 상황을 맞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내일 하게, 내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고, 하도록 하고, 오늘은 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선택을, 선택을 하게 되는 두 사람의 모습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예레미야고 두 번째 사람은 그다랴입니다. 두 번째 사람의 그다랴의 선택을 먼저 살펴볼 텐데, 그다랴가 바벨론 왕에 의해서 총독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총독의 역할을 맡아서 그 남아있는 빈민들 다 모아서 좀 다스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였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여기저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러할 때 이 그다랴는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말을 했는지 잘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내가 총독을 맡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왔다. 아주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그나마 이곳저곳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먹을 걸 가져와서 자기 수하에 들어왔다. 혹여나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가? 이 바벨론 왕이 언제 또 우리를 와서 다 포로로 끌려가고 우리를 죽일지 모른다. 우리는 그것을 대비하여서 국방력을 기르고 그것을 대적할 힘을 길러야 된다. 이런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선택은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또다시 바벨론 왕에서 무너질 수도 있고 폐허가 될 수 있고, 그러니 이곳은 안전하지 않다. 우리 애굽으로 가자. 애굽에 가서 우리 사는 것이 안전한 삶입니다. 애굽의 한 곳에 가서 살, 살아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자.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남아 국방력을 길러 바벨론을 무찌르자, 바벨론을 대항하자, 이런 선택을 하거나 애굽으로 피신하자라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선택한 것은 이곳에 남아 바벨론 왕을 섬기자, 이렇게 했습니다. 왜 그는 바벨론 왕을 섬기자라고 했을까? 아니, 유대 사람은 하나님을 섬겨야지 왜 바벨론 왕을 섬기자 했을까? 그것이 살 길이라고 했는가? 그 선택을 한 이유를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바벨론 왕이 나를 총독으로 삼았기 때문에 내가 바벨론을 섬겨야겠다, 이런 정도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반의 손자 그다랴의 아들, 아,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나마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들이 살 길은 오직 바벨론에 항복하고 그에 순종하는 길이다 라는 것을 이미 전해 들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바벨론으로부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섬긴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그 남아있는 사람들, 패잔병들 같은 그 사람들, 이곳저곳에 흩어있다가 숨어있다가 겨우 모인 사람들, 너희들이 살 길은 다른 곳에 가는 것이 아니라 또 여기서 힘을 길러서 바벨론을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너희들이 살 길은 바벨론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안위와 평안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선택이었고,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예레미야의 선택인 것입니다. 첫 번째 감옥에서 풀려날 때도 그는 그다랴에게 남아있겠다라고 선택을 했고, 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발견이 되어서 선택을 하라라는 그런 그런 입장에 있어서도 선대하겠다, 포로로 끌려가도 내가 잘 대해주겠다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의 선택은 남아있겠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는 분명히 자신이 선포했습니다. 너희들이 살 길은 저항하는 것, 바벨론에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다. 항복하는 것이다. 그것만이 너의 살 길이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말해왔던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살려면 자기가 말했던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대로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살 길인데 왜 남아있는가? 포로로 같이 끌려가야지. 왜 이 땅에 남아있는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선택에 있어서 자기 생명 혼자 살기 위해서 포로로 끌려가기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에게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남아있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이 남아있는 백성 혹여나 또 바벨론에 대항하고 우리나라를 쳐서 없애버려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망시켜 우리 힘을 모아서 패잔병이지만 힘과 능력을 모아서 이 바벨론의 한 도시라도 우리가 점령하자, 뒤끝이라도 잘라버리자, 이런 헛된 생각할까봐 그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전해주고 이것이 지금 황량하고 무너지고 황폐하게 된 땅이지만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고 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이라는 것을 전해주기 위해서 남은 것입니다. 오히려 예레미야가 편하게 살 길은 선대해 주겠다고 많은 대우를 해주겠다고 하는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것이 자기 생명과 안위를 위해서는 더 좋을 수 있으나 황폐화되고 무너진 그 사람 속에서 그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너희들이 살 길은 애굽으로 피난하는 것도 아니고 바벨론을 대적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줄 알아. 겸손히 그 바벨론 왕을 섬기도록 하는 그 말씀을 끝까지 전하고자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우리 또한 많은 도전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수많은 결정과 결단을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을 해야 되나 저것을 해야 되나 많은 크고 작은 결단을 하게 될 때 예레미야와 그다랴와 같이 그 중심에 내 자신의 평안과 안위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위한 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한 선택인지를 잘 분간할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단순히 나 혼자 평안과 기쁨과 안위를 위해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온전히 설 수 있기를 더욱더 희망하며 바른 결단을 하고 받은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그 모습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추구하고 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일이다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우리의 삶의 선택이 올바르게 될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고 그 기준에 따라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포로로 끌려가는 중에 예레미야와 또 그다랴가 그 땅에 남아 바벨론을 섬기는 선택을 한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때에 따라 그 백성의 범죄함을 깨닫게, 깨닫게 하시고 또 거룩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다양한 섭리 방편이 있는 줄 믿고, 때때로 어려움이 찾아올 때 혹여나 나의 죄로 인하여 징계하고 훈계하시는 손길은 아닌지 내 자신을 더욱더 깊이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다양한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결정할 때 내 유익과 안전과 기쁨과 평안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사명을 더욱더 잘 생각하여 주님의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결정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유월은 선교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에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말과 행동으로 잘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해외 여러 나라에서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들을 위해 더욱더 관심 가지고 기도하며 물질로도 후원할 수 있는 교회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안에 육체적, 경제적, 사업적, 관계적 문제 등으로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